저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하나 있다는 진안에 있는, 아, 전국이 아니구나. 세계 유일의 박물관이래요. 어, 가위 예쁘다. 가위 박물관에 왔어요. 아이고. 아, 나도 감사합니다. 귀엽다. 가위 박물관. 가위. 음. 아, 엿, 엿 막 하는 그 가위다. 이거는 뭐, 야엿판. 가위의 재료, 청동철, 영국 조지 사세의 캐리그래프. 너무 예쁘다. 저런 것도 예쁘게 하면 되게 비싸겠다. 황새 가위. 아, 이거 뭐야? 영국 동인도 진짜 건가? 진짜 건가? 어떻게 사, 어떻게 들여왔지? 포도가, 헉, 이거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포도가위. 영국게 되게 예쁘네. 영국 가위가 되게 예쁘네. 이거 미국. 아, 진짜로 그걸 샀나 보다. 영국 막 포도가위. 아, 포도, 포도 송이에서 포도알을 손으로 떼어 먹지 않기 위해 포도가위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그렇구나. 에이, 저런 가위도. 데스크, 편지 봉투 나이프. 여기 되게 와볼만하다. 너무 신기한 가위들이 많은데. 에이, 너무 예뻐. 와. 음.